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창동 주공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사칠일칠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이며 소재지는 서울시 도봉구 해등로 오십 번지 창동주공아파트 삼백십칠 동 구백사 호입니다. 감정가는 칠억 삼천만 원에서 현재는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사억 육천칠백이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십 퍼센트인 사천육백칠십이만 원입니다. 대지권 십삼 점 삼이 평, 전용면적은 십칠 점 구칠 평입니다. 입지 여건으로는 지하철 일 호선과 사 호선 창동역과 인근 창일초, 창일중학교가 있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인 이천팔백오십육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건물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상 최선순위 설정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일 땡땡 파트너스 대부 칠억 칠천칠백만 원이 소멸 기준이고 매각물건 명세서상 점유 신고된 임차 내역이 없는 등 권리상 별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설명드린 서울시 도봉구 창동 주공아파트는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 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. 입찰하시기 전 현장에 임장하셔서 미납관리비와 시세 분석, 기타 권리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선호경매TV 카운셀러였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